경기 광주 초월읍에 위치하고 있는 대지 삼백이 평, 건물은 백이십 평의 이종근생 제조장입니다. 육십 평의 본건물 두 동에 가설까지 더해서 총연면적은 백오십 평 정도 됩니다. 넓은 마당보다는 넓은 내부 공간을 필요로 하는 사장님한테 딱 맞을 것 같아요. 민원 걱정이 전혀 없는 곳이라 사실상 만능 공장 창고입니다. 초월 지역이 땅값이 높은 지역이잖아요. 사실상 토지 가격으로 매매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내려와서 보니까 주차하고 작업할 공간은 충분해 보입니다. 내부 실층 높이가 육 점 이 미터 정도 찍힙니다. 벽돌조 건물치고는 꽤나 훤칠하네요. 연식 대비 건물 내외부도 상당히 깔끔한 모습입니다. 초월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에 맞는 이종근생 제조장이고요. 서울에서 가깝고 접근성이 좋은 소형 매물이고요. 민원이 절대 없는 속 편한 공장 창고이고요. 중부고속도로 곤지암 아이씨까지 오 분이면 다닐 수 있어서 다니는데 불편함은 없으실 거예요. 매매가 십이억 삼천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매매가는 부동산 시장 상황에 따라서 변동이 있으니까요. 공구남에게 전화해서 정확한 상담을 받으세요. 지장고부동산 중개법인에서 만나요. 빠잉!